지금 두 시가 조금 안 됐는데 우리 집 베란다에요. 포근한 햇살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 아주 포근한 햇살이 지금 비치고 있어요. 여기, 여기는 간장이에요. 간장. 간장. 우리 와이프가 간장을 오래 담았어요. 저기 항아리 보세요. 항아리. 아주 포스, 지금 두 시 오 분 전인데 오늘 일요일 포근한 햇살이 들어오고 있어요. 난초는 햇빛입니다. 그리고 지금 신아가 막 이제 자마에서 신아, 자마에서 신아로 막, 아, 이제 자마에서 액아로 막 형성되는 시기거든요. 그리고 가을에 이제 액아가 형성된 거 있고. 근데 이제 햇빛을 포근 이렇게 주면은 액아가 막 커져요. 이럴 때 이제 물을 뭐 게으른 놈이 물 한번 어쩌다 한 번씩 주면 된다. 그건 옛날 얘기예요. 지금 자마에서 액아로, 액아에서 신아로 이제 막 그 형성되는 시기에는 공격적인 물을 줘야 된다. 다시 말씀드리면은 어쩌다 물 한번 주면 안 된다 그 얘기입니다. 우리 속, 옛날에 그 우리 속담에, 속담이 아니고 게으른 놈이 난초 기른다고 했거든요. 어쩌다 물 한번 준다. 그거 아니에요. 아, 하면 안 돼요. 어, 지금 이제 신아, 신아로 막 형성되는 시기예요. 자마에서 액아, 액아에서 신아로. 그러면 이제 물을 어떤 물은 매일 주는 사람이 있고 하루에 두 번 주는 사람이 있고 있는데, 그냥 우, 우, 위에 포토가 마르면은 한 삼 일에 한 번씩 줘야 돼요. 삼, 사 일에. 어떤 사람은 오 일, 육 일 주는데 신아가 형성되는 시기에는 예, 예, 여러분의 판단에 맡기겠습니다. 그 옛날에 어쩌다 한 번씩 물 준다. 예, 신아 애가 다 말라버려요. 안 됩니다. 여러분. 그건 판단하세요. 여러분이. 이게 군자란이에요. 군자란. 군자란. 우리 집 군자란. 이렇게. 와이프가 이제 이걸 좋아하니까 어쩔 수 없어요. 군자란이 피어서요. 곧 해마다 피어요. 이 난초가. 그럼 군자란을 난초로 볼 것인가 안 볼 것인가. 나, 너, 군자란 난초과입니다. 난초과. 그 얼빠진 놈의 소리예요. 군자란은 난초과예요. 난초입니다.
자, 여러분, 지금 신아가 이렇게 형성되는 시기에는 액아가 이제 커가지고 신아로 형성되는 시기고, 지금 막 자마가 막 형성되어 가지고 막 자마, 자마가 막 커지, 자마가 막 형성되는 시기도 지금이에요, 봄. 그러면서 이제 자마가 이미 이 겨울에 이제 작년 가을부터 이렇게 커, 예, 액아가 형성된 거는 신아로 벌써 형성이 됐다 그 얘기입니다. 그런데 지금 막 지금 제가 이렇게 포토를 뚫어봐도 이렇게 해봐도 자마가 안 생겼던 게 자마가 지금 생긴다 그 얘기입니다. 어, 환엽 복륜입니다. 이렇게. 그래서 물을 너무 음, 뭐야 그 늦게 준다든가 하면 안 된다 그 얘기입니다. 예, 어떤 사람은 지금 공격적으로 줍니다. 공격적이라는 거는 매일 준, 주는 사람도 있고 이틀에 한 번 주는 사람도 있고 껍데기 말로는 바로바로 줍니다. 그것은 왜 그럴까요? 우리가 얘들 길러봤지만 막 먹지 않습니까? 그, 그러면 훌쩍 커요. 그러다 또 한참 안 먹어요. 그거와 똑같아요. 지금 신아가 형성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렇게 음, 물을 너무 등한시해서 안 된다. 아, 그러면 난초 사람이 막, 그 뭐요, 뭐야, 뿌리가 상해버리면 어떡해. 안 상한다니까요. 안 상해요. 너무 그냥, 음, 뭐야, 통풍 잘 시키면서 지금 자마, 액아, 신아로 형성되는 시기에는 물을 너무 등한시 해가지고 바짝 말라서 주면 안 된다. 그러면 음, 자마나 액아가 말라버린다 그 얘기예요. 너무. 그리고 빨리 예, 지금은 그 형성시켜 가지고 키워 가지고 빨리 예, 키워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. 그렇게 안 하면 오월 달에는 이제 액아가 나와요. 언제 큽니까? 지금은 이제 여러분 휴면을 다 시켰지 않습니까? 그래서 지금은 온도를 올려도 돼요. 이십삼 도, 사 도, 오 도까지 올려도 돼요. 아무 상관없어요. 휴면을 안 시켰을 때 그건 가온이다 그 얘기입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 난초사랑입니다.